오전엔 빛의 채석장에서 빛에 취하고 곧바로 옆에 붙어있는 샤또 데 보 드 프로방스로 이동합니다. 샤또가 프랑스어로 성이라길래 중세 요새를 기대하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역시나 언덕 꼭대기에 당당히 자리 잡고 있었는데 올라가는 길의 마을 분위기는 이국적이었습니다. 돌로 된 골목길을 따라 걷는데 집집마다 고풍스러운 돌담과 창틀에 걸린 꽃들이 그림 엽서처럼 예뻤습니다. 길게는 예술 갤러리, 공예품 가게, 라벤더 향 가득한 비누 가게들이 즐비했지만 너무 배고파서 식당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한 노부부가 먹던 파니니가 천상의 음식처럼 보여 어디서 샀는지 여쭤보니 친절히 자세히 방향을 알려주셨습니다. 가게에서 산 파니니는 단순히 치즈와 토마토뿐인데 한 입 먹자마자 아, 이게 유럽인가 싶은 깊은 맛. 바로 이어서 샐러드랑 일일 일젤라또도 빠짐없이 챙기고 힘을 내어 다시 마을 구석구석 탐험을 재개합니다. 성곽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니 전망이 점점 탁 트입니다. 언덕 위라 그런지 바람도 시원하고 멀리 프로방스 숲과 지평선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성곽 자체는 많이 남아있진 않았지만 곳곳에 남은 돌기둥과 탑의 흔적이 상상의 나래를 자극하네요. 여긴 누가 살았을까? 이 높은 곳까지 어떻게 올라왔을까? 그러다 갑자기 여기서 전쟁 나면 그냥 포기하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성벽 끝자락에 서서 주변을 둘러보니 라벤더 밭이 여기저기 펼쳐지고 바람결에 은은하게 퍼지는 향기가 여행의 피로를 씻어줍니다. 두어 시간 구경하고 새 숙소가 있는 까바이용으로 향합니다. 마트에 들러 로제 와인과 과일 몇 개 사고 도착. 저녁은 찐고향의 맛인 김, 통조림 김치, 컵밥으로 타향살이의 고달픔을 달랩니다. 샤또 보고 컵밥 먹는 이 감성, 이게 바로 유럽 스타일 코리안 라이프.